경제적 자유로 가는 최소한의 습관. 하루 10분 돈공부의 김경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루 10분은 매우 짧은 시간이죠. 하지만 이 짧은 10분이 쌓이고 쌓이면 놀라운 통찰력이 만들어집니다. 들은 만큼 달라집니다. 들은 만큼 성장합니다. 자, 오늘 돈공부의 주제는 월급관리, 그 중에서도 통장 정리 세 번째 시간으로 예비자금 통장 이렇게 사용하세요라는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비자금 다 있으시죠? 예비자금 통장. 예비자금 통장이라는 게 이제 보통 우리가 월급 통장이 이렇게 있으면 월급 통장 외로 좀 다른 통장에다가 왠지 돈을 조금 넣어놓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사람이 약간의 돈을 넣어놓습니다. 뭐 CMA 또 있으시죠? CMA에 또 혹시 이제 좀 주식 좀 떨어지면은 좀 주식 좀 해야지 그러고 약간의 이제 돈을 넣어놓는 경우가 있죠. 자, 이런 것들이 예비자금 통장이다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 아, 이게 과연 예비자금 통장이냐? 이게 진짜 예비자금 통장입니까? 예, 그게 아니죠. 또 하나은행 뭐 이렇게 방문을 하다 보니까 마이너스 통장 만들라는 얘기를 해요. 뭐 하나은행뿐만 아니라 이제 은행에서는 보통 마이너스 통장 많이 권유하니까 혹시 모르니까 난 필요 없다고 얘기하는데도 또 뭐 급한 때를 위해서 또 좀 만들어 놔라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또 귀가 솔깃해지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통장을 드디어 이제 만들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사실 우리의 지금 모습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정말 예비자금 통장이 사실 필요하기는 한 걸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쓸 것 같으면은 안 써도 돼요. 예. 안 필요 없는 게 나아요. 자, 이렇게 여기저기에다가 돈을 넣어 놓게 되면 80만 원, 150만 원, 그리고 내가 돈이 있는 건 아니지만 여차하면 1000만 원까지 꺼내 쓸 수 있는 뭔가 주머니가 생기게 되면 사람이 생각이 달라집니다. 자, 지내다 보면은 갑자기 뭔가 갖고 싶은 게 있는데 내가 평월 예산이나 뭐 이벤트 예산으로 도저히 살 수 있는 예산이 없어. 빠듯해. 근데 갑자기 예비자금 통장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여기 80만 원이 있거든요.
요거 뭐 솔직히 급한 일이나 뭐 엄청나게 그런 상황이 생길 가능성도 없는데 에이, 요거 하나 내가 갖고 싶은 건데 하나 요걸로 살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CMA 150만 원 들어있는 거 보니까 주식이 좀 많이 떨어지면 한번 주식 살라 그랬는데 이게 안 떨어져요, 주식이. 그래서 요렇게 150만 원을 노려보다 보면은 제주도 한번 갔다 올까? 뭐 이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자, 근데 여기까지는 그냥 뭐 그래도 애교로 봐줄 수가 있는데 마이너스 통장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건 분명히 내가 돈을 꺼냈으면 마이너스가 있는 건데 어느 순간 보다 보면은 이 마이너스가 없어 보이기도 해요. 그냥 뭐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 마이너스가 없는 그냥 1,000만 원이 들어있는 통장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더 큰 사고가 나는 거죠. 자, 그럼 그 마이너스를 보기가 너무 불편하니까 이걸 이제 월급 통장으로 바꾸는 거예요. 월급이 들어오면 그래도 마이너스가 좀 줄어드니까. 그러다 보니까 마이너스 통장을 월급 통장으로 쓰게 되는 경우가 많게 된 거다. 그래서 마이너스 통장이 왜 등장을 했느냐 하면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월 소비 예산이 133만 원인 직장인의 통장 현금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지난 시간까지 두 번에 걸쳐서 일단 월급 통장에 월급이 들어오면은 여기서 자동이체로 저축이 빠져나가죠. 그리고 나서 소비 통장을 따로 만들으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소비 통장에다가 100만 원을 송금을 합니다. 그럼 100만 원이 평월 예산으로 딱 들어와요. 아까 분명히 133만 원이라고 그러진 않았나? 예. 이거는 평월에 아무런 이벤트가 없는 달에 쓰는 소비통장에서 꺼내 쓰는 예산 100만 원이죠. 자, 이벤트, 그러니까 계절 지출이라고 하죠. 1년에 매달 쓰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특정한 계절이나 뭐 명절, 여행, 기념일 뭐 이런 때 사용하는 금액, 비정기 지출은 여기에 따로 이벤트 자금 통장이라는 곳에 모아놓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자동이체로 매달 33만 원을 이 통장에다 붙입니다. 자, 이 통장은 우리가 CMA를 쓰는 게 좀 좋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그러면 1년에 400만 원 예산이 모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평월에 특별한 일이 없을 때 쓰는 예산은 항상 100만 원을 이렇게 소비통장으로 송금받아서 쓰고, 갑자기 이벤트, 명절, 여행, 겨울 의복비, 그다음에 기념일 같은 그런 경비에 지출이 생겼다 그러면은 이 통장에서 이제 소비통장으로 보내서 쓰는 거죠. 지난 시간까지 얘기한 내용이 바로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뭐가 좋냐? 항상 일정한 소비를 할 수 있다. 아무리 소비가 변동이 있다 하더라도 변동분은 이쪽 예비자금, 이벤트 통장에서 꺼냈으니까 항상 매달 똑같은 평월 예산을 쓸 수 있다는 게 좋은 점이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만일 월급 통장이 여러분들 보시기에 뭐 예를 들어서 일정한 소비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만일 월급이 매월 달라진다면 어떨까요? 만일 월급이 매월 달라진다. 그럼 만약에 매월 월급이 달라진다 그러면은 이게 300만 원이 매달 들어오는 게 아니라 뭐 240만 원 들어왔다가 뭐 400만 원 들어왔다가 이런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100만 원 송금해서 평월 100만 원 쓰고 저축할 돈이 부족하게 됩니다. 이래서 일정한 저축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저축을 많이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월급을 탔을 때 과감하게 저축을 해야 돈이 모이는데 과감하게 저축을 못하고 소극적으로 하는 이유가 뭐냐면 매달 월급이 달라지는 경우는 특히 그렇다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매월 월급이 일정한 경우는 이렇죠. 뭐 매달 성과급이나 상여 같은 것들이 월급에 다 녹아서 나오기 때문에 그냥 똑같이 equalizing 해가지고 나오니까 매달 그냥 300만 원이 나옵니다. 이런 경우는 문제가 없어요. 그냥 이런 경우는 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미혼이라 그러면 그냥 독한만 먹으면 한 50% 저축할 수 있습니다. 빡 저축하는 거죠. 150. 그렇죠. 할 수 있죠. 예를 들면 독립하지 않고 부모님이 먹여주고 재워준다 그러면 사실은 맘만 먹으면 독하게 먹으면 200만 원도 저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월급이 매월 일정하지 않게 들어오는 직장이 꽤 많다는 겁니다. 제가 이제 뭐 지난 13년간 2030 직장인들 멘토링 하면서 보니까 월급 정말 똑같이 나오는 직장 별로 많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자, 보시면 똑같이 월 300만 원인데 기본적으로 그냥 매달 12달이 240만 원이 나와. 그러다가 성과급이 1월, 그 다음에 4월, 7월, 10월에 나오는데 상반기 200만 원, 100만 원, 하반기 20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나오고 설과 추석 때 귀성여비로 또 좀 나오고. 보니까 1월에는 와 너무 진짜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440만 원, 2월은 300만 원, 그러다가 갑자기 보릿고개가 시작되는 듯 240, 그러다가 4월에 340, 그리고 다 나서 또 다시 보릿고개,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거죠. 성과급이 이렇게 4번 나오고 귀성여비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월급이 들쑥날쑥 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면 저축 50%를 한다고 마음 먹어도 100만 원밖에 저축 못 합니다. 왜? 평상시에 들어오는 급여가 240만 원밖에 안 되니까 나는 저축 많이 못해. 그리고 그냥 많이 해봐야 100만 원, 독한 마음 먹어봐야 100만 원밖에 저축을 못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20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보너스나 상여금 들어왔을 때 못했던 저축을 하느냐? 아, 그건 또 다르죠. 그건 또 다른 얘기죠. 그때는 또 그 나름대로 다 쓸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면은 저축을 적극적으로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비자금 통장의 목적은 뭐냐면 매달 똑같은 저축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예비자금의 원래 목적입니다. 자, 월 소비 예산이 133만 원이 직장인인데 매월 월급이 이렇게 들쑥날쑥 달라지더라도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겠죠. 월급 통장에 월 평균 300이 들어오죠. 매달 300이 들어오는 건 아니고 뭐 아까 봤듯이 240 들어올 때도 있고 뭐 400만 원 들어올 때도 있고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일단 저축은 자동이체로 빠집니다. 평월 예산 100만 원이니까 소비통장으로 100만 원을 송금을 해서 100만 원이 들어오죠. 자, 그런데 어떤 달은 100만 원을 송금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저축은 뭐 자동이체로 빠져나가니까. 근데 왜 송금을 할 수 없냐면 어떤 달은 240 들어오거든. 자, 월 평균 300만 원 들어온다고 가정했을 때 이 100만 원을 여기다 붙여야 되는데 붙일 돈이 없는 거죠. 거기다가 또 이벤트 자금, 매년 사용되는 이벤트 자금 연간 400만 원을 매달 33만 원씩 자동이체를 해야 되는데 이거 하고 나면 이달에 쓸 돈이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 예비자금 통장이라는 거는 이럴 때 있으라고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부족한 평월 예산을 얘가 메워줘야 되는데 이 메워주는 돈이 어디서 왔느냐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300만 원을 넘게 나오는 달, 300만 원을 매달 꺼내 써야 되는데 300만 원보다 많이 나오는 달은 남는 잉여 자금을 이제 이쪽으로 보내야 되는 거죠. 이쪽으로 보내서 이렇게 되면 일정한 저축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일정한 저축이. 일정한 소비와 일정한 저축이 다 가능해진다. 그래서 매달 300만 원을 넘는 소비가 수입이 들어오게 되면, 소득이 있게 되면 잉여 성과 상여를 예비자금 통장으로 넣었다가 100만 원을 저축을 하는 것 때문에 100만 원의 평월 예산을 송금할 수 없을 때 여기서 이제 꺼내 쓰는 거죠. 이렇게 되면 결국 우리가 시골에 가보면 저수지 있잖아요. 저수지. 여러분 저수지 보신 적 있죠? 그 저수지에 어떻게 보면은 저수지에 물을 담아놓는 이유가 뭐냐면 비가 왔을 때 가둬뒀다가 가물 때 그때 이제 꺼내 쓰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방법으로 예비자금을 써야지 뭐 눈먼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비자금 통장은 다른 말로 저수지 통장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쓸 곳이 딱 정해진 예산이 있는 통장이지 눈먼 돈이 아니다라는 거. 그리고 일정한 소비와 일정한 저축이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예비자금이라는 거. 그 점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